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. 성경 사무엘하 21장에 나오는 다윗 왕 이야기입니다.
네.
요즘에도 보면 정치인이나 리더의 말 그대로 믿기보다는 저 말 뒤에 다른 뜻이 있는 거 아닐까? 뭐 이런 생각들 하잖아요.
그렇죠. 약간 좀 불신이 기본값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요.
맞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시각으로 아주 오래전이죠. 수천 년 전 다윗 왕의 한 사건을 좀 다른 각도에서 보려고 합니다. 이 자료 통해서 어떤 점들을 발견할 수 있을지 한번 보죠.
네, 아주 흥미로운 접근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게 뭐 고대 기록이긴 하지만 결국은 사람이 사는 이야기고 뭐 리더십이라던가 위기관리, 권력의 속성 같은 지금도 여전히 생각해 볼 만한 질문들을 던져주거든요.
그렇죠.
특히 이 이야기는 그냥 전통적인 신앙적 해석 말고요. 정치적인 맥락에서 보면 완전히 다른 그림이 또 그려질 수가 있어요.
아, 정치적 맥락이요.
네.
이야기가 다윗 왕 통치 시기에 시작되는데 이스라엘 전체에 무려 3년 동안이나 끔찍한 기근이 닥쳤다고요.
3년이요.
네. 고대 사회에서는 이런 자연재해 이걸 보통 지도자 잘못에 대한 어떤 신의 벌 이렇게 여겼잖아요.
네, 맞아요. 왕이나 지도자 책임으로 돌리는 거죠.
그러니까 백성들 불만이 뭐 엄청났을 겁니다. 아, 우리가 왕을 잘못 세웠나 보다. 이런 말까지 나왔을 법하고요.
그렇습니다. 특히 그 다윗 왕조가 아직 완전히 뿌리 내리지 못한 정권 초기였단 말이죠.
아, 그랬군요.
그러니까 이 기근은 다윗에게 정말 엄청난 정치적 부담이었을 겁니다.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리더십을 증명하는 뭐랄까 결정적인 시험대였던 셈이죠.
그래서 기록을 보면 다윗이 이제 기도를 했고 그 기근의 원인이 예전 사울 왕이 저지른 기브온 사람들에게 저지른 학살 때문이다. 이런 응답을 받았다고 나와요.
네, 그 기브온 족속, 과거에 여호수아 시대 때 이스라엘과 평화조약을 맺었던 사람들이죠.
맞아요. 그런데 사울 왕이 그 조약을 어기고 공격했던 역사가 있고요.
네, 그래서 그 해결책으로 제시된 게 사울 자손 7명을 그 기브온 사람들에게 넘겨서 처형하게 하는 거였죠.
바로 이 지점인데요. 여기서 이제 정치적 해석이 좀 들어갈 여지가 생긴다는 거죠.
네, 바로 그 부분입니다. 희생양이 된 사람들이 이게 좀 공교롭게도 다윗에게는 잠재적인 위협 세력이 될 수 있는 이전 왕조 사울 가문의 후손들이라는 점이에요.
아, 정적일 수도 있는.
그렇죠. 이게 어쩌면 신의 뜻이라는 아주 좋은 명분 아래서 자기 손에는 피 한 방울 안 붙이고 정적을 제거하는 그런 합법적인 숙청으로 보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.
와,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
역사적으로 봐도 위기 상황에서 특정 집단을 딱 지목해서 희생양 삼아서 국면을 전환하려는 시도들이 종종 있었잖아요.
네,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한 점이 생겨요.
어떤 점이신가요?
예전에 그 밧세바 사건 때 다윗을 정말 신랄하게 비판했던 나단 선지자나 뭐 갓 선지자 같은 분들 있잖아요.
아, 네, 있었죠.
왜 이렇게 나라 전체가 걸린 중대한 문제에는 아무 말도 안 했을까요? 침묵했다는 거죠.
그 점도 상당히 의미심장하죠?
그리고 다윗이 직접 응답을 받았다는 것도 이게 혹시 개인적인 동기가 좀 들어간 거 아니냐? 이런 의심을 살 수도 있지 않을까요?
충분히 제기될 수 있는 합리적인 의문입니다. 게다가 또 하나 흥미로운 건 그 사울 자손들이 처형된 장소가 기브아라는 곳이에요.
기브아요?
네, 거기가 어디냐면 사울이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던 그의 고향 같은 상징적인 곳입니다.
아, 정말 상징적인 장소네요.
그렇죠. 바로 그 자리에서 사울 가문의 마지막 숨통을 끊었다는 건 그냥 처형 이상의 의미, 뭐랄까 이것이 바로 신의 이름으로 내리는 저주다. 이런 식의 아주 강력한 정치적 메시지를 연출하려고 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는 거죠.
야, 단정할 순 없어도 정말 여러 정황에 그렇게 해석할 여지를 주네요.
네, 그런 면이 있습니다. 근데 이 사건에서 정말 너무 비극적인 인물이 한 명 나오죠. 바로 사울의 첩이었던 리스바.
아, 리스바. 네, 처형당한 자기 두 아들 시신 곁을 떠나주를 못해요. 기록을 보면 보리 베기 시작하는 건기, 이게 한 4월쯤 된대요. 그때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 우기, 한 10월까지.
6개월 동안이나요?
네, 무려 6개월 동안 그 뜨거운 태양 아래서 새나 들짐승들이 시신을 훼손하지 못하게 지켰다는 거예요. 정말 상상하기 힘든 슬픔이죠.
정말 가슴이 미어지는 장면입니다. 리스바의 그 처절한 모습이 어쩌면 이 모든 정치적인 행위의 어떤 냉혹함, 그리고 그 뒤에 가려진 인간적인 고통을 너무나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근데 여기서 또 다른 질문이 생겨요. 이게 비를 내려달라고 하는 제사잖아요. 어떻게 보면 기근 해결을 위한 거니까요.
네. 근데 왜 하필 비가 오지 않는 건기가 막 시작될 때 처형을 했을까 하는 점이에요.
하, 그러네요. 비를 구하면서 비 안 올... 그렇죠. 혹시 그 3년간의 기근 때문에 막 들끓는 백성들의 분노? 그걸 좀 달래기 위해서 당장의 희생제물이 급하게 필요했던 건 아닐까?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죠.
정말 리스바의 슬픔은 이 사건의 인간적인 대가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네.
결국 이 이야기를 어떻게 해석하고 받아들이느냐는 다윗이라는 인물 자체에 대한 신뢰의 문제랑 깊이 연결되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 핵심을 짚으셨어요.
예. 예전에 그 밧세바와 우리아 사건처럼 과거에 그가 보여줬던 어떤 행동들 때문에 이번 사건의 동기 역시 좀 순수하게만 보기는 어렵게 만드는 그런 배경이 되는 거죠.
그렇죠. 신뢰라는 게 한번 금이 가면 기록된 사실 자체도 다른 시각으로 보이게 마련이거든요.
쌓기는 어려운데 무너지는 건 정말 한순간이니까요.
맞습니다. 마치 그 속이 병든 나무가 결국엔 잎을 떨구는 것처럼 우리 안에 어떤 문제나 진실되지 못한 부분이 결국 말이나 행동으로 드러날 때 신뢰는 무너지게 되죠. 결국 중요한 건 우리의 말과 행동, 그리고 우리 속사람, 인격이 얼마나 일치하느냐, 그게 신뢰의 바탕이 된다는 거겠죠.
네. 오늘 저희는 다윗 왕의 한 이야기를 통해서 리더십, 위기관리, 그리고 그 이면에 숨겨져 있을 수도 있는 어떤 정치적 계산, 또 인간적인 고뇌의 가능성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. 이 이야기가 어떻게 다가오셨나요?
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리스바가 겪었을 그 참혹하고 처절했을 슬픔을 잠시 마음에 새기면서요. 우리 자신의 삶을 한번 비춰보면 어떨까 싶어요.
아,
나의 말과 행동은 과연 나의 진심과 얼마나 일치하고 있을까? 혹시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어떤 필요나 뭐 욕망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있지는 않은가? 주변 사람들에게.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에게 진정으로 신뢰를 줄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조용히 성찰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